오늘부터 이제 2학기 하반기 금요기도회를 또 시작을 하겠습니다. 좀 너무 길었죠? 예, 한 주 정도 일찍 방학을 시작했는데 그게 또 뭐 한 주밖에는 차이가 안 나는데도 굉장히 긴 것처럼 느껴집니다. 앞으로 또 이제 찬바람도 불고 그럽니다. 기도하기에 참 좋은 계절인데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생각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만 바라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라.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6장 1절로 6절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마태복음 6장은 소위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말씀 속에 들어있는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교훈을 산에 올라가서 가르치셨다 해서 산상보훈 혹은 산상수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의 능력으로 이 말씀을 전하셨고 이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권세에 깜짝 놀랐습니다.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에게서는 볼 수 없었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났고 감화가 있었던 거지요. 이 산상수훈은 사람들마다 참 가장 아름다운 말씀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다양한 입장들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이 산상수훈은 하나님 나라의 헌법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나라가 세워지기 위해서 한 나라의 가장 기본이 되는 원칙들을 모아놓은 것이 헌법이죠. 그래서 이 나라의 기본 원리가 되는 것을 법으로 세울 때 우리는 그것을 헌법이라고 이야기하고, 모든 법은 이 헌법에 기초하게 되어 있고요. 나라의 모든 일들은 헌법에 기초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초기에 이렇게 엄청난 말씀을 전하셨던 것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대원리를 가르치시기 위해서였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기도에 대하여 우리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원칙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의 말씀의 내용은 이것이죠. 외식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외식이라고 하는 건 뭐냐 하면 겉을 꾸민다 하는 말입니다. 외식할 때 외라고 하는 글자는 겉에, 외부라는 말이고요. 식이라고 하는 것은 장식할 때의 식자입니다. 꾸미는 거예요. 그래서 겉을 아름답게 꾸미는 것, 이것이 외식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참 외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 그렇게 이 글자 그대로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겉을 아주 예쁘게 단장하는 것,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외식하지 말라 이랬다고 해서 뭐 세수도 하지 않고 면도도 하지 않고 머리도 빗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다닌다고 하면 그건 지저분하고 더러울 뿐이지 그건 진실은 아닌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외모를 잘 단장하는 것, 이거 정말 필요한 거예요. 문제는 뭐냐 하면은 외모를 단장하되 외모에 합당한 내면이 없을 때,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도 그런 것들은 참 많잖아요. 얼굴은 예쁘게 성형을 했는데 그러나 마음은 성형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얼굴은 이쁜데 그 사람의 마음은 얼굴에 미치지 못하는 일들이 참 많다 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나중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결국은 외모가 아니라 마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 사람의 아름다움은 어디서 나오는가? 그의 외모가 아니라 그의 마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한 사람의 아름다움, 한 사람의 반듯함은 어디에 있느냐? 외모가 아니라 마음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외모보다는 마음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실상은 외모 지상주의의 시대입니다. 외모 지상주의. 그래서 외모가 최고다, 이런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나 다 외모를 꾸미는 데 관심을 써요. 나이 든 분들은 얼굴에 보톡스 한번 안 맞은 사람이 없다 할 정도로 보톡스를 맞아서 얼굴에 주름살을 잡아주는데 얼굴이 부자연스럽죠. 왜냐하면은 보톡스라고 하는 것이 마취제예요. 마취제. 그래서 이 주름살 있는 데다가 이 보톡스를 맞으면은 이 근육을 마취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근육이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마취를 통해서 움직이지 못하게 잡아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톡스 맞은 사람들이 뭐 주름살도 없어졌다 뭐 이러지만은 근육은 제대로 움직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얼굴 표정이 부자연스러울 수밖에 없고 어딘가 이상하다 <laughs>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딘가 이상하다. 왜냐? 우리 얼굴 근육은 이 17개인가 뭐 이 근육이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근육이 제대로 작동을 해야 얼굴 표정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근육 중간중간에 마취제를 넣어서 이 근육이 제대로 작용하지 않으면 부자연스러운 것이죠. 외모를 꾸미는데 정말 많은 돈을 들이고 시간을 들이는 시대, 그리고 그만큼 인정받는 시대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예요. 전 세계에서 외모로 사람을 평가하고 가치를 먹이는 이런 그 면에서 우리나라는 유독 조금 더 심한 상황에 있습니다. 외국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외모로 사람을 평가하는 면에서 우리처럼 이렇게 뭐 사회 전반적으로 퍼져 있지는 않아요. 연예인들이라면 몰라도, 뭐 영화 배우라든지 이런 사람들이라면 몰라도 일반인들은 별로 그리 생각지 않아요. 우리는 나가보면 다 늘씬한 사람들, 또 예쁘게 생긴 사람들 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외국에 가보면은 공공기관 가서 일하는 사람들도 보면은 정말 우리 같으면은 그런 사람들 정말 면접에서 다 떨어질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다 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심각합니다. 이 외모지상주의가 우리나라를 지금 갉아먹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정신세계를 가꾸는 데에는 그렇게 크게 관심을 안 기울여요. 그래서 지금껏 잘해왔지만 앞으로 정신세계를 가꾸지 않았던 결과 아마 이 나라의 활력은 사라지게 될 것이다. 앞으로 20년이 지나면은 우리나라의 천박한 정신 상태가 이 나라를 갉아먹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외모만을 중요하게 여기고 정신세계를 가꾸지 않는다면 그러면 천박함밖에는 남지 않아요. 그리고 그것은 나라를 발전시켜 나갈 수가 없죠. 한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들이 정신세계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면 한 사람의 인생도 발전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맨날 거울만 들여다보고 얼굴에 로션이나 발라대고 있다면 그 사람이 발전할 수 있을까요? 물론 이 사람이 이 얼굴 화장해주는 이런 직업을 갖고 싶어서 하는 일이라면 그러면은 상관없습니다. 그건 자기 직업을 위한 것이니까. 그러나 전 국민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화장해주는 일을 그런 사람을 뭐라고 불러요? 어? 남의 화장을 해주는 사람. 응? 잘 안 들려요. <laughs> 낯선 단어라서 제가 잘 못 알아듣습니다. 코디네이터? 아, 코디네이터는 이제 옷과 관련돼 있죠. 패션과 관련돼 있죠. 얼굴 화장. 예. 그런 게 있다고 합시다. 예. 근데 전 국민이 그럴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것을 자기의 업으로 할 사람만 힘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떤 상태냐? 전 국민이 그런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 아가씨들은요, 화장품 수십 개를 가지고 있고, 그거 하나하나마다 용도가 달라서 화장 한번 하려고 하면은 몇 시간씩 걸리고 막 이러는, 예, 그런 그 전문가 수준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새는요, 남자도 그래, 남자도. 그래서 남자들도 화장품 뭐 잔뜩 가지고 있고요, 화장품 냉장고까지 가지고 있으면서 관리하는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자, 어쨌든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 우리의 신앙의 세계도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신앙도 우리의 내면을 가꾸지 않고 외면만을 꾸미는 일이 있다면 그 신앙은 능력이 없는 신앙이에요. 그것이 대다수 사람들의 모습이라면 그 공동체는 능력이 없는 공동체이고 그 공동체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지요. 오늘 우리 주님께서 기도에 대하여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원리는 무엇이냐? 외식하지 말라요. 외식하지 말라, 이 말의 참된 의미, 즉 적극적인 의미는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만 바라봐라 하는 거예요. 외식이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외식을 정말 싫어하셨어요. 이 외식의 대명사가 바리새인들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 대하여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 대하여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얼마나 이 바리새인들의 외식에 대하여 책망하시는지 몰라요. 바리새인들은 평토장한 자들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평토장은 뭐냐면은 길에다가 이 시신을 묻어놓는 거예요. 사람들이 밟고 다녀서 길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시신이 들어있는 거죠. 아니면은 회칠한 무덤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회칠했다는 말은 하얗게 깨끗하게 단장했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뚜껑을 열어보면 그 안에 썩어 문드러지는 시신이 있다는 말이거든요. 자, 겉은 아주 멀쩡합니다. 이것이 평토장이에요. 겉은 아주 멋지게 단장했습니다. 이것이 회칠한 상태예요. 그러나 속에는 시신이 들어있다는 거죠. 죽어있다는 거예요. 생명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책망을 받았어요. 그러나 알고 보면 바리새인들은 실상은 그 마음의 동기가 아주 갸륵한 부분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소위 이스라엘 나라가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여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고 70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성전을 짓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그때 그들은 학사 에스라의 가르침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로 작정을 해요.
그리고 에스라의 지도를 받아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 열심들로 무장을 합니다. 그리고 에스라의 가르침을 받아서 이런 경건한 이런 운동을 했던 사람들이 소위 하시딤이라고 하는 사람들인데, 요 하시딤의 후예가 바리새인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그 신앙의 모습은 굉장히 경건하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이 경건함이라고 하는 것을 자기들의 이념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즉 백성들을 교화시킬 목적으로 자기들의 경건함을 사용한 거예요. 이것이 바리새인들의 문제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기 자신들을 백성들을 지도하는 자라고 하는 분명한 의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백성들을 이끌어야 된다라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백성들을 가르치고 백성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길거리에서도 기도를 한 거예요. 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보이려고 하는 목적은 무엇이냐 하면 가르치기 위해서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 거다. 이걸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 이거를 가르치는 거죠. 이 사람들은 11조를 드리고 또 연보를 드리는 일에 앞장섰어요. 왜? 백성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렇게 헌상을 해야 된다. 이 사람들은 모든 일에서 백성들을 지도하는 위치에서 앞장서서 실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그 생활을 훈련하고 그리고 그것들을 철저하게 실천해 왔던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나중에는 어떤 특권의식 이런 것들로 이것이 변하는 거죠. 자기들은 특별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런 특권의식이 어느덧 마음속에 자리 잡아요. 우리는 이 백성들을, 무지한 자들을 이끌어야 되고 깨우쳐야 되고 가르쳐야 되고 인도해야 되고 우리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백성들 앞에서 경건한 모습들을 보여준 거예요. 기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5절 말씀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외식하는 자, 이 말은 겉으로 드러나는 기도의 모습이 정말 탁월하다는 거예요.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이 사람들은 백성을 가르치기 위해서 대놓고 한 거죠. 목적 자체는 그래요. 그러나 대놓고 그 일을 하면서 그들 마음속에서 슬그머니 올라오는 것은 백성들을 지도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자기의 모습에 대한 만족이에요. 그에 대한 기쁨이에요. 그것에 대한 우쭐함입니다. 이런 것들이 그의 마음속에 언제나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외식이에요, 외식. 즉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보다는 사람을 의식하는 마음이 더 컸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사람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아예 없다고 말할 수는 없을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보다는 사람을 의식하는 마음이 더 컸다는 것이죠. 사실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이 기도를 다른 수단으로 사용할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께 아뢰는 겁니다. 그리고 오직 기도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말씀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도를 하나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거죠. 백성들을 가르친다, 이런 목적으로 기도를 사용하는 거예요. 백성들을 인도한다, 백성들을 깨우친다, 이런 목적으로 이 기도를 사용하는 거예요. 이것이 위험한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그 소원을 아뢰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간절하게 간청하는 이런 목적 이외의 것으로 사용해서는 안 돼요. 그런데 기도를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는 일들이 있다는 것이죠. 대표기도하는 사람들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대표기도할 때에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 자세가 오직 하나님만 향하고 있는가, 아니면은 성도들을 의식하는가 하는 것이죠. 대표기도하는 사람들은 그 교회에서는 성도들의 가운데에서 그래도 리더에 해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장로님이 되었든 권사님이 되었든 시무집사님들이 되었든 이런 분들이 기도를 하는데 아직 직분 받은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은 두려움으로 기도하고 떨림으로 기도하고 정신이 없겠지만, 그러나 이제 좀 세월이 흐르면 또 장로님쯤 되면 기도를 통해서 뭔가 성도들에게 말하고 싶어 해요. 기도 속에서 성도들에게 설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장로님들 중에는 성도들을 기도를 통해서 가르치려고 그래요. 그래서 가만히 들어보면 공과 공부하는 것 같아. 아니면 설교 듣는 것 같아. 그런 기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도는 누구를 가르칠 목적으로 하면 안 돼요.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말씀을 드려야 돼요. 그래서 기도는 남들이 이래서 이렇고 이래서 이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그러면서 뭔가 설교의 구조를 가지고 진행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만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는 정말 연약하고 부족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이게 기도하는 사람의 참된 자세입니다. 그런데 기도 속에서 누구를 가르치려고 해요. 아니면은 어떤 사람들은 기도를 체면과 관계된 것으로 생각을 해요. 기도를 잘해야 되겠고 여발한 듯이 끝내야 되겠고 남들에게 기도로 잘했다는 말을 드려야 되겠고 이런 어떤 의식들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식은 외식에 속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외식은 우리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모든 외식을 버리고, 즉 사람을 의식하는 걸 버리고 자기의 체면이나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기도를 통해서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은 기도가 아니에요. 기도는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기도할 때에 정말 극단적인 이런 모습들도 있어요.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어느 교회에서 이 장로님이 대표기도 하시면서 목사님에 대하여 저 사건 목사를 주님께서 어떻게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대표기도를 했다 그래요. 싫어합니다. 근데 사건 목자라고 이렇게 했던 그 목사님은 알고 보면은 굉장히 유명하고 존경받는 <laughs> 목사님이었어요. 근데 이 장로님은 그 사람을 사건으로 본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다 웃습니다. 하하하. 그 목사님을 삯꾼이라고 부르다니. 기도 속에서 자기의 감정을 풀고 기도를 가지고 자기의 어떤 억측을 내놓고 이러는 일들까지 있어요. 기도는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 자기의 생각을 풀어놓는 자리가 아니에요. 자기의 생각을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드릴 때 정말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을 생각한다면 그런 말들을 함부로 풀어놓을 수 있느냐 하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외식하는 자가 되지 말라. 이 외식은 사람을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을 생각하는 거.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즉 사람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기도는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이 하반기 동안에 우리가 생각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만 바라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라. 이 마음을 가지고, 이 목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의 은혜를 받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